어, 세계의 흐름을 이렇게 봤을 때 허경영이가 말하면 그대로 하면 그게 중도야. 맞죠? 허경영 말대로 하면은 항상 뭐가 돼요? 항상 허경영의 말, 이게 또 뭐고 이거. 그죠? 그러니까 뭐 항상 즐겁고 마음이 고요하다. 어, 깨끗하고. 그죠? 어, 그냥 우리는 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항상 어, 처염상정. 아무리 우리가 지금 처한 것이, 아니 우리 처한 현실이 아무리 그래 안 그래? 아무리 우리가 지금 더러운 전염병에 들어와 있더라도 항상 우리는 깨끗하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연꽃은 더러운 곳에 있지만 항상 깨끗해 안 해? 근데 연꽃을 깨끗하게 다이아몬드 가루를 깔아놓고 연꽃을 심으면 싹이 날까? 다 썩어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염상정이나 상락아정은 이 처염상정에 있어도 상락아정하라는 거지. 뭐 백궁에 앉아서 상락아정, 그건 당연한 거지. 그건 누가 못해. 그래 안 그래? 어, 백궁에 가서 뭐 상락아정 당연히 편안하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다 바이러스도 없고 세균도 없고 좋아 안 좋아? 좋죠? 근데 나도 여기 내려오니까 재밌어. <laughs> 세균이 많고 막 이래 사니까 뭐 사람 사는 데 같아. 그죠? 그런데 수준을 올려보면은 클래식만 듣던 사람은 가요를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 그래 안 그래? 이 백궁 세계에 가면은 다양성이 인정돼요. 너무너무 아름다워. 뭐 상락아정하니까 뭐, 뭐, 뭐 너무 그냥 고상한 것만 있는 게 아니야. 알았죠? 즐거움이 너무너무 많아. 다 있어. 그 대신에 남을 누르거나 비극적인 거는 없어. 그게 없다 뿐이지. 내가 즐거워해도 가슴 아픈 게 없어. 그래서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딸내미가 아빠 오늘 등록금 날이야. 오늘 오백만 원 안 오면 나는 이번에 졸업도 못하고 입사시험 친 것도 헛거대. 그러니까 오늘 아빠 등록금 뭐 틀림없이 해와. 돈 나올 데가 아무데도 없어. 그런 아버지가 있겠어 없겠어? 그 딸은 또 너무 귀하게 키워가지고 아르바이트도 잘 못해. 저거 아빠만 기대. 저거 아빠가 무슨 대통령인 줄 아는 거야. 저거 아빠는 돈도 없어요. 실업자야. 그런데도 딸은 아빠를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당연히 우리 아빠가 돈은 해올 거야. 그래서 그날 해가 다 되어 가는데 등록금을 못했어. 어, 근데 길거리 가는데 돈이 오백만 원이 탁 떨어졌어. 딸의 등록금이 사백오십만 원이야. 딱 보는 순간에 야, 이거는 정말 우리 딸을, 우리 딸이 복이 있구나. 이러고 돈 주워서 딸한테 보내야 되나 안 보내야 되나. 이런 경우가 인간에게 닥치는 수가 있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 순간에 넘어간 사람은 대통령은커녕 군수도 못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최악의 경우도 처염, 아주 더럽고 혼탁한 곳에 있을지라도 항상 깨끗해요. 아무리 내 딸이 취직을 못하고 등록금을 못하고 비록 그럴지언정 내가 주운 돈은 파출소로 갖다 줘요. 그 돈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어 없어? 있죠? 그런데 그 돈을 파출소로 바보처럼 들고 가는 그 남자라야 성공할 수 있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 야, 하늘에서 내 어려움을 봐줬구나. <laughs> 그런 사람이 있겠어 없겠어? 내가 그런 사람이었으면은 술, 담배 쩔었어 벌써. 아, 그렇게 안 그럴까? 어릴 때 학교 다니면서 황금을 돌보, 돌처럼 봤어. 고등학교 때 여고생들이 갖다 주는 선물을 쓰레기통에다가 발로 부셔가 집어넣었어. 그 내 친구가 여기 왔었지? 중고등학교 친구가 여기 왔다 갔죠? 정언해줬지? 그래 여자가 막 울고 난리가 났다고. 그러면 그런 학생이 나였단 말이야. 내가 뭐 그 여자가 고맙지 않아서 그랬겠어요? 그래 안 그래? 그게 큰 일을 위해서는 코끼리는 지새끼가 다니는 길로 안 가요. 맞아 맞아. 코끼리가 지새끼 다니는 길로 다녀? 큰 목적이 있는 사람은 행동이 달라요. 달라. 아무리 어려움에 처해도 처염이 돼도 항상 올바른 길로 가는 거야. 알겠죠?
아, 그래가지고 돈을 주워서 파출소 갖다 줬더니 파출소에 순경한테서 전화 왔어. 돈 주인이 연락이 왔는데 그 돈을 주운 사람한테 좀 주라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돈을 신고한 사람이 너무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나는 그 돈 없어도 사는데 잃어버린 거는 상당히 기분이 나빴지만 그거를 파출소 갖다 준 사람이 누구냐 이거예요. 그렇죠. 우리 동네 저 셋방 사는 그, <laughs> 그 가난한 집 아저씨라고. 그 돈 그 사람 주라고. 자기는 안 받아가겠다고. 그래도 그 돈 다시 받았을 땐 기분 좋겠죠? 그것도 괴로워해요. 그 사람이 주라고 하는 돈도 내가 가져올 때 기뻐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무슨지 알죠? 어마어마한 빚이야. 내가 벌지 않았잖아. 그죠? 내가 수고하지 않았는데 돈을 그 사람이 나한테 준다. 이거 무주상보시죠? 아, 무, 그 사람은 무주상보시야. 그 사람은 아니, 아니 정말 그 사람은 좋은 마음으로 무주상보시 맞아 맞아요. 상을 내지 않는다는 말이야. 알겠죠? 뭐 이렇게 해도 돼. 무주상보시. 머무르지 않고 상을 내지 않는 보시다. 어. 그러니까 무주상보시를 하면은 그 사람이 그 돈을 받은 것을 자기 딸을 위해서 쓰긴 써야 되겠는데 쓰라고 하니까 그 돈을 받을 때 괴롭겠어 안 괴롭겠어? 괴롭겠죠? 나는 왜 돈을 못 벌고 이렇게 남한테 이런 신세를 져야 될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양심은 말이에요, 굉장히 차원을 높여야 돼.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